와, 동준이랑 내가 한 사 개월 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동준이 배그에 억까를 당하고 사라지고 난 뒤.
진짜 억까임.
응.
나, 나 죽으러 갈게.
잘가.
까비.
가.
여기 어디에?
주변에 깨끗한데?
아닌데?
아닌데? 저 캠프 브라보 한 팀 가는 것
아,
<clears throat> 파란색이 일단 한 명, 두 명 내리는 것 같은데?
같은데? 그러네. 파란색에 둘,
오해하라, 오해하라.
브라보 한 팀, 라카위 두 명.
빨,
어, 근데 주황색에, 어? 이런 씨발, 나 다 먹혔어.
여기 어디야?
라카위 두 명.
라카이 두 명, 주황색이 한 명이야. 같이 밀래?
동수 한 명?
보초미남?
맞아.
아이, 너무 어려운데, 이거? 여기 맵. 뭐가 터지는 소리가 들렸어.
그거 기영이네 사람 한 명 내려가지고 동준이랑 닦으러 가고 있어.
저기 뒤쪽. 피일이야. 개필. 얘도 피일이야. 다필. 개기절?
뭐야.
빈디타 잡으러 가보죠.
한 명 더 있어?
리얼 억까.
이쪽이다. 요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임페리얼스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흑인 새끼.
어.
나이스.
나버렸.
라카위 둘이랑 얘네 같은 팀 같은데 얘네 둘이죠.
아, 라카이 둘. 얘 flare gun 있네.
어, 뭐야.
야! 으! 이! 아!
졌냐?
뭐야 빼고 있었는데?
뭔 소리야?
잠깐.
저 총 맞는 소리요.
아, 여기 지역이 너무 지역.
아,
개기절?
아야. 아, 일로 빠지니까 누가 있네.
아, 가방, 아, 상점 가방 좋아하시는데?
끝났다.
끝.
얘네 팀 끝났다.
아씨 암살 꼴 받네.
라카위도 파밍하러 가자.
네이스.
나이스 김리.
나이스. 야, 비알디엠 개싸, 비알디엠 개싸, 비알디엠 개싸 저거. 저 중고 만들어버려, 중고 만들어버려 저거. 어그로 바꾸시죠. 띠동.
어, 나 바지 안 입고 있는데 얘 바지 좀 뺏어 입어야겠다.
<laughs>
뭐야? 총소리 났는데 어디 거야?
아니, 두 분 잡담 그만하세요.
<laughs>
근데 이 서클이 진짜 좋은 서클이긴 해.
빙글빙글.
우리 진짜 이거 일 등 할 수 있어, 서희야.
그럼 어디로 가?
너의 판단 하나로.
<laughs> 짜증나.
<laughs>
아, 어떡해, 나 너무 무서워, 못
이 치킨 못
아이
가겠어.
먹으면 네 잘못이야.
씨발 아니 궁 썼잖아.
그러면은, 음,
죽으면 공대장착, 죽으면 공대장착, 죽으면 공대장착, 죽으면 공대장착.
아 이거 다 쓰고 나서 무적이야? 아
향, 아, 이쪽 뒤, 뒤편으로 갈까? 이쪽으로 돌아서?
잘못했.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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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싸울래요?
우와!
싸워요? 싸워요? 죽여요?
우와!
죽여요? 죽여요?
아씨.
하나 넣었고.
아, 나 총을 안 들고 있구나.
어?
아니 이거 너가 막, 막았어 수류탄을.
아, 수류탄을 막으로 막았어.
아! 아이씨. <laughs> 수류탄 나왔다. 나 저기 나무 뒤에도 있다.
삼, 이.
거기, 어?
아이고.
<laughs> 쟤 어디 가요?
가자 가자.
운전 중에 특히 오토바이 운전 중에 지도 보면 안 돼요.
아니,
한손 운전.
이거 스쿠터 아니야, 이거 근데? 어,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오, 오. 어, 저 엉덩이가 상당히 아프.
<laughs> 어? 저거 어떡해요?
야 앞에 저기 있어.
오, 뭐야.
밟아, 밟아, 밟아.
홍보가 뜨거운데?
오!
우와?
아니, 여기.
야.
중앙 쳤다.
오!
잡았네.
개빠른데요?
어.
하나 기절했어 하나 기절했어.
야.
하나 더 기절.
우리는 불기절.
쪽인데?
<laughs>
아, 그 장난감 총으로 뭐해?
얘, 얘 다섯 대 막았어 다섯 대 막았어. 필이야.
저 뒤인데?
어 하나 남았어.
어, 저거 나무.
이 새끼가 어? 어어어
어, 어, 죽이라는데?
어, 형이 마무리하러 온다.
이게
동준씨? 어 동준씨 이거 파이 왼쪽으로
뒤에서
어, 기영이 목숨
붙었어요.
오!
어 동준씨
이렇게 끝나가네요. 기영이 젊은 날이.
예?
동준씨 아.
아! 아니다, 우리는 그냥 서버에 들어가자.
사격장 맛없어.
근데 위쪽 땡기는 사람 보긴 했어.
왜 저렇게 사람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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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 라인에 있을 거야 무조건.
아,
뭐 있으면 죽지 뭐. 우와!
What the fuck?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섬광탄.
아.
오.
아니, 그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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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아, 잠깐만. 어, 어디로 가야 될까?
예. 저기로 가자.
잠깐만. 내 앞에 누가 있는데? <laughs> 잠깐만. 음, 맞을 것 같아요.
내 머리.
아, 이거. 저희도 저도 피가 없어가지고 지금.
아.
차 있어, 동준아?
<laughs>
차 없어. 저 찬 줄 알았는데.
왜, 왜, 왜?
야, 제 방송국 피디 왔다. 뭐 찍고 계신데.
<laughs>
그러네.
드문드문 없는 내 머리.
예?
오.
음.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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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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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으아.
<laughs>
마하, 마하.
누가 가만히 있는데 공격받고 있는데?
진짜 죽여버리겠다.
<laughs> 사운드 꺼놨는데.
<clears throat> 뭐 계속 들려.
야, 우리도 비상호출 있다.
구상,
어, 저 타고 갈까?
어, 우리도 해?
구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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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
뭐 이거 탈 거야?
차, 차 없으면 타는 게 낫지 않아?
그치?
더 뭐, 더 멀어졌어.
구상, 구상.
여기 버려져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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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 그러네. 아, 맞아.
뭐?
아, 누가, <laughs> 잠깐만.
내가 놓은 거 아니지?
그거 내 거야, 이 자식아.
아니, 아.
아, 씨, 차도 없어?
이거, 낙하산 위가 <laughs> 안전할지.
조용히 걸어가 봐야겠다.
야, 주사기로 사람 죽일 수 있냐?
아, 이거 억까야.
해봐, 해봐, 해봐.
이거 억까야!
저예요? 유리창 깬 거? 아니, 뭐 없는데?
예, 저 지금 주사기로 사람 이거 스턴건 스턴건 드실래요?
<laughs>
<laughs> 바닥에 스턴건 있는데.
아니, 어디, 어디.
거 거기 바닥 있잖아요.
아니, 숱한 건,
아, 이거 어떻게 나 지금 권총
우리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 나가, 일단 나가.
야, 이거 억까. 집 하나에 총이 하나도 없어, 씨.
나 이거 권총 한 자루야.
우리도 없어. 우리도 없어. 이거 어떡해?
권총도 심지어 리볼버야 이거.
난, 난 이미 도망갔어.
저기.
우와.
사람이 여기서
오, 탁지 안정적인데.
그럼, 아이, 느낌 알잖아.
깨진 게 없는 것 보니까 상관없어.
하지만 기영아, 넌 스릴 부분에서 기공사님한테 졌어.
<laughs> 그, 그, 좋지 않아.
너 스리를 원해?
아니, 저리가 저리가.
아, 안 돼, 안 돼.
<laughs> 오. 기영아? 이 층 클리어. 없다.
여기 위쪽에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보급의 사람. 음,
뭔데?
쏜다. 집중해.
버스 쪽 싸움이 아직 안 끝났는데.
아, 이 정도 거리면 차 가늠이 안 오네.
아.
아이씨, 일어나, 일어나. 왜 누워, 왜 누워.
저희 세븐 뭐 한대요?
우리 들어가야 되네 우리도.
준성님!
으아.
<laughs> 안돼 준성님.
오! 와, 뭐임?
와, 잘못했어요.
다 맞추네? 레전드.
권기영 씨발 새끼야.
뭐야?
Oh my my.
뭐야 그쪽 많이는 어려워?
저기 능선 뒤로 뛰었는데.
중앙에 먹어보자고 할까요?
나 아파.
아, 여기 너무 없는데 뭐가? 허허벌판인데 그냥?
그러니까.
왜 뒤쪽도 봐야 되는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우리 아직 저기
저거 한 라인 남은 거죠?
확킬이 아닌지 아닌지 모르겠네.
예.
노랑이랑 초록이.
너무 앞에 앞에 밀고 좀 얼음 나올 것 같다.
뭐 저거는 그냥 미니언을 바로 타버리시네.
여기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네.
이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앞에 있어 골짜기.
응.
어.
얘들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잡았어?
여기 확, 안 확실 안 해가지고 와봤는데 없어.
여기 사람
여기 잡았고 위쪽?
이거 확킬이다.
위쪽.
여기 끝났고
아,
저기 연막 연막 쏘는 것 같은데.
어, 저 연막 피고 있잖아.
왼쪽 오른쪽.
연막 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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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다.
연막 들어온다. 하나 더.
오른쪽 끝났어.
나이스. 그러면 왼쪽 어 왼쪽 끝인 것 같아.
왼쪽이 마지막이야.
쟤네 너무 유리한데.
연막 있냐 너네?
나 연막이 하나도 없어.
난 없어.
라스트 방.
알아, 알았어 알았어.
삼각김밥은 있어.
수류탄밖에 없지.
멀어.
아,
삼각김밥 들어가자.
능선 잘 이용해.
이런 이런 발언해도 되잖아.
여기 빨핑 나무
음.
두 대.
머리 두 대. 와 지금
하나 계절?
나이스 기절.
이거 오른쪽.
둘 남았다 이제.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네 아까.
그냥 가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야 기영아 너 왜 뚝배기 성냥 뚝배기냐?
어? 그것이 나의 파밍이다.
근데 가방은 왜 상가방이냐?
우유.
오 sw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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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eet.
안 맞지롱.
싸가지 새끼 가면 준석일 쏴?
미쳐가지고 말이야 그냥.
돌았네.
네가 에스알이면 다야?
돌았네 진짜.
아.
뭐야? 너 언제 넣었어?
어?
응? 이 친구 죽었다.
오 맛있다. 어,
뭐야? 얘, 얘 친구 흡수당했어.
까까까까 기영이 가가멜 닮았다.
근데 방금 우리 뚝, 뚝 깬 애들 이런 애들은 고인물들이야.
라카.
잘하는 애들인 것 같아. 뉴비의 그건 아니야. 어.
준성 유비소프트.
약간 그거지. 속 시꺼먼 놈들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지. 이제 안에는 레벨 사백, 오백 렙 먹은 이제 시꺼먼 놈 들어가 있는 거지. 그치. 지금 보고 있는 이놈.
이동.
어, 너의 무빙이 무산하게 넌 또 뛰어.
My God.
<laughs> 씨발, 그 뭐야?
쟤는 왜 또 점프?
그게
예.
오! 봤다, 씨발.
뭐, 뭐 집에서 방금 뭐 있었는데?
어, 오.
아우. 하나 더.
무릎으로 쳤다.
오. 진짜 똥가루 오지게 뿌리네.
번가루.
오.
오.
오호.
나 눈가루야.
도망가.
안녕 자기.
쟤 뭐야? 개였네.
렘시테 뿌리.
자기장 굉장히 아픈데 이제?
어어, 걸렸다 기영이. 오!
오.
오!
이게 뭐야?
위험일성이 아니었네?
아요?
어, 뭐야?
뭐야?
어?
아, 공풀 자상탄 어쩌고 저쩌고.
이거나 먹어라. 이거 M을 누르고 낙하산 따라가기를 눌러야 된다.
자식.
저기 누렁아이 이미 했다고. 오, 우리 바로 내려?
어디 가요?
어디가?
뭐 준성님
기영이 노다리.
뭐? 이거 왜, 왜 꽂는 거야, 근데?
다리니까 어느 정도 일리가 있긴 해.
오, 뭐야?
왜 왜 왜?
왜, 왜 꽂는 거야?
오이, what's going on?
거 거기였어요? 동준이가 네 손가락이라는 다, 도발을 시전했어.
그런 나쁜 말은? No no no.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준콜라.
어, 동훈이 여기 자전거.
응.
오! <laughs> 이게 무- 이게 무슨 일이야? 야 기영아.
이야.
<laughs> 이 이게 무슨 이거 뛰어내 뛰어내리면 좀 아플 것 같은데.
아, 뭐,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창고가 아니라. 잠시만요, 하나 더 있어? <clears throat>
오.
이게 안 맞아?
와, 이게 내가 졌어.
집이야?
아.
그 붙어 있어요 벽에.
여기 옆에. 왼쪽, 왼쪽, 왼쪽 나와봐.
왼쪽으로 빼고만 보여요.
실 빨고 있어.
준성이 저 주워주세요.
클리어.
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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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할 게 뭐지? 그게 살 거니?
야, 나 좋은 거 얻었는데?
어, 무선 송신기 뭐야? 좋은데? 그거 내가 먹을게.
짱홍사님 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어?
어, 뭐야? 누렁알 거 있어. 저거.
다른 걸 꺼냈는데.
이씨. 내려놔 그거.
독이 앞에래 기영.
어?
이건 졌어 얘들아.
으악!
기영이도 보내고 무성 송신기로 살릴까요?
으악! 너 하하하하 난 부활할 수 있지.
어? 오.
뭐라고?
더 좋은 걸 들고 있었네.
아!
기영이도 송신기로 살리죠.
아이 뭐해. 오이.
야, 우리 뭐가 점점 다가오는데?
기바이. 고코다 고코.
공지폭풍.
야, 야, 기영이가 다 잡은겨?
음, 얘네 잡았어.
저
내 시체 좀 먹, 뜯어 먹어야겠는데?
뜯어 먹으면 뜯어 먹어도 돼. 근데 대신에 빨리 뜯고 먹어야 돼.
저 두 명 이렇게 파밍하고 있는 거 계열받아 그냥.
이제 페이지 슬슬 닫힌다.
그래서 물어봤잖아. 오우! 준성님, 저희 백이십, 아니, 이백칠십오 방향에 그거 하나 떨어졌어요, 공수부대.
여기 나무. 블루.
여기 나무도 있었어요?
알았어.
핑 지울게요.
밖에서 들어오네. 기절. 다 타볼래?
오케이.
이쪽, 이쪽 타. 이쪽 차. 어, 이쪽 기름이 없네? 이쪽 차를 타야겠다.
어, 기름 없어.
운전 너가 할 거야?
너가 해라.
어?
네, 저기 쪽으로 하나 까네. 연막도 없어, 씨.
가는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앞으로 살짝 붙어야겠다, 우리. 집 안에 하나 있고. 두 명, 두 명 남았어.
어 봤다 봤다. 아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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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여기 담 하나? 여기 담 하나랑 그 오른쪽 저거 움막집 같은 거. 어 그러니까 초파 초파 하나씩. 어 거기 터진대 터진대 방금 터진대. 어?
얘네 나와야 되거든?
짜. 우와. 아.
오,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블루존.
별로 안 주면 이길 수 있. 까비.
음. 깨주고.
저거 다시아 쪽 다시아 쪽 한 명 계속 째고 있어요.
어! 이걸 맞다니. 아.
어 저 이거 너무 위험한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한통 한건 하는데.
어씨, 저 맞으면 메인 올라갔다.
하나 기절이고.
아.
왼쪽 왼쪽이 마지막이야.
위쪽.
아 이런.
어 제세동기 있어 누구?
얘들아 거점 가야 돼.
난 아닌데? 짱구사님이?
거점. 씨발 거점 가야 돼.
나야.
어?
나야 나야.
무빙, 무빙. 누구야 쟤?
나이스! 아!
<laughs>
아. <laughs>
아 근데 진짜 안 온다 안 온다. 보다 보다.
네 명이야 네 명.
네.
쟤네 도로 구하고 차를 구하고 가려는 생각 아닐까?
둘은, 둘은 꺾었고 옆 동네로. 하나는 내 옆에 바위에 내리고.
어 또 아 땡기는 애 있긴 하다.
네. 둘.
셋.
차가 안 보이는데.
네.
둘, 둘, 둘.
야.
어떡해?
덩덩덩덩덩덩덩덩. 하나, 하나, 하나.
오! 잘 맞추는데?
하나는 낙하산 잘못 내려서 나처럼 뛰고 있고, 하나는 저기 낙하산 잘 뛰고 있어.
한 명 집 들어갔어 집 들어갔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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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여기 들어갔어.
I have a 누렁이. You have a 누렁이. 더블 누렁이.
<laughs>
어?
발소리가 들려.
저희가 뛰고 있어서요.
오.
죄송합니다.
뭐가 <laughs> 죄송하지.
뭐가 죄송한데.
죄송하지도 않으면서 가식적이야 이렇게.
기영이는 가십이야. 오, 기영이 하나 죽였어.
여집에 있다.
아씨 나 탄이 없는데.
아하!
오, 기영이 판처로 또 하나 잡았어.
오.
<laughs>
오. 뭐야?
여기 두 명 컷!
알라.
뒤져 이 새끼야. 슈퍼 새끼.
씨발 새끼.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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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주먹.
형이 가위바위보 하는데 주먹밖에 안 되네.
죽어 죽어.
<laughs> 아, 주먹만 배워가지고.
근데 이김.
나 디엠알 없고 부품만 겁나 많이 줍고 있는데 이거 좀 있으면 갖다 팔아도 되겠다.
나한테 좀 팔아.
소염기 필요한 사람 소염기.
괜찮을 것 같아.
에이알인가요?
디엠알.
아쉽게 됐습니다.
네.
뭐야 왜 이렇게 새침해졌어?
뭐야?
새침대기야?
어? 어 깜짝이야.
풀떼기 풀떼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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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왜 왜?
<laughs>
아이, 그, 저희도 놀라요.
아니 내가 무슨 유리창에 놀랬어.
에이씨.
얘는 기절이야.
어.
버리고 갈까요?
그 제 확킬 찍고 갈까 그냥?
왔다.
아.
뭐가 지나갔는데?
그러니까 이거 공포 게임이야? 사일런트 힐이야.
강소희 백칠십오 매치 평균 피해량 이십삼 점 구, 케이디에이 영 점 일, 평균 순위 십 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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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승리 십팔.
영어?
이영아 조심해.
기영아 조심해.
<laughs> 동훈이 동훈이 조롱한다.
어? 구구구두 할래요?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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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잘한 건데. 어, 이거 오빠 목소리 아니야?
제 목소리인데요?
어?
어? 테런 할래요? 서둘러라 국세왕 재밌는데.
제가 테러 테러는
이런 한 번도 안 해.
테러 한 번도 안 해보.
테러 한 번도 안 해봤음.
이 쌓여진 분위기 어쩔 거야.
<laughs>
싸기형.
이러면 이제 내가 다음 말을 할 수가 없어.
뭔 글런이요.
나가.
어?